아야야 언니랑 싱크룸 하실? 유이야 언니랑 합방 하실? 스팸이냐고? <laughs> 와, 숨 막힌다. 뭐삼? <laughs> 내가 뭐 그렇게 숨 막히게 하는 그 사람 그런 존재냐? 이제 우리가 이 집이 나오고 하잖아. 그러면 이 집 나오고 뭐 우리 멤버들이랑 뭐 하는 것도 좋을 것 같다고 생각을 해서 내가 먼저 얘기를 하는 거야. 할 거면 싹 다 다 해. <laughs> 단체 기합을. 아니, 좋은 마음에서 했다고 말을. 의도는 선했으나 결과는 언니 저 좀 이번 달에 좀 바빠서. <laughs> 언니 왜 이제 와서 그러세요? 무서워요.
와, 나 군생활 중대 말년 병장 잘못 건드렸어.
아, 화요 언니한테 합방하자고 연락 왔는데? <laughs> 야, 너도 왔어? 야, 뭐라고 말해? 뭐라고 말해? <laughs> 야, 요즘 왜 이렇게 들이대냐? <laughs> 아, 시청자 급한가 봐. 뭐 해가지고. 아. HONEYZ 모함하기. 하지만 애들은 다 좋다고 했다. 뿌듯. 당연히 좋다고 말해야 되는 상황이 아니야. 아니 씨, 나한테만 지랄이야. 왜? 주먹을 안 써봤어. 나 진짜로. 도구를 써서 패냐고? 아, 진짜 너 내 핵주먹 맞아볼래? 아, 열받게 하네. 얼마 내면 맞을 수 있나요?